Hi everyone! Welcome to EBSe 초등 발음 클리닉. 저는 여러분의 영어 발음 고민 해결사 헤일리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또 중요한 영어 발음 규칙 오늘도 재밌게 확실하게 배워볼게요. 자, 그럼 오늘 다룰 문장들, 단어들 영어 원어민의 음성으로 한번 들어보고요. 얼마나 잘 들리는지 체크하러 떠나볼까요? Let's take a listen!
Loose. You have a loose button there. Increase. They might increase their prices. Release. We're going to release it in the fall.
같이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세 단어 나왔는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같이 한번 볼게요. 먼저 첫 번째 단어는요, loose. 그리고 그 다음 건 조금 더 익숙하죠? Increase. 마지막은 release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우리 저번 시간 기억한다면요. 마지막에 지금 SE로 끝나는 거 동일합니다. 오늘의 포인트도 SE인데 오늘은 이게 발음되는 방식이 다르죠. 그래서 이 단어들 한국인들이 실수를 할 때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는 실수하지 않도록 교정을 해보겠습니다. SE로 끝날 때 Z로 발음하는 경우도 정말 정말 많지만요. 오늘처럼 S로 발음해야 하는 경우도 아주 많답니다. 그래서 이게 단어마다 다른 거예요. 영어는 이런 게 참 많죠. 그래서 발음도 뜻처럼 외워준다 라고 생각을 해야 하거든요. 자, 오늘 다룰 단어들은 S로 다 발음을 할 거예요. 첫 번째 한번 볼까요? 자, 이 단어 우리 한국말 할 때 루즈하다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루즈가 아니라 이거 지금 SE는 S로 발음돼서 loose가 돼요. loose하다라고 사실 해야 되는 건데 그냥 루즈하다 이렇게 좀 굳어져 버렸죠. 뜻은요, 느슨한, 헐거운 이런 뜻. 그래서 예문 한번 볼까요? You have a loose button there. 너 단추 하나 헐거워졌네. 그거 이렇게 대롱대롱 그런 거 loose button 이라고 표현하면 되는데 이럴 때 loose가 아니라 loose, s라고 생각하세요. You have a loose button there.
자, 두 번째로는 이거 정말 흔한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많은 한국인들이 increase 이렇게 마지막 이 se를 약간 Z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은 그러지 않을 수 있겠죠. Increase 역시 S 발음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ing 처리가 된다면 increasing 이렇게까지 돼야 되거든요. 자, 예문 볼게요. 이 increase는 올리다, 증가시키다 라는 뜻이죠. They might increase their prices. 그들이 가격을 올릴지도 몰라. Might 하면 그럴지도 몰라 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가격을 올릴지도 몰라. They might increase, S 발음, their prices. 자, 마지막 단어는요. 이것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release라고 발음되는 동사입니다. S E 발음. 자, 이건요. 출시하다. 대표적인 뜻이 그거죠. 출시하다, 내놓다. 역시 릴리즈라고 정말 많이 쓰는 말인데 release, S로 발음된다는 거 기억을 해야겠죠. 예문 볼게요. 우리는 그거 가을에 출시할 거야. 출시하다라는 표현. We're going to release it. Release it 아니고 release it. 언제? In the fall. 이 release라는 것도 이렇게 S 들어가 S 발음으로 끝나기 때문에 ing 붙는다면 releasing 아니고 releasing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의 포인트 여러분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이제 우리 실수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럼 우리 이 발음 연습하러 한번 떠나볼까요? Let's practice the pronunciation together. 네, 그럼 우리 지금까지 배운 단어들과 문장들 지금부터 발음 연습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loose, 헐거운, 느슨한, 오늘 본 뜻은 그거죠. Lose 아니고 loose, S로 끝내볼게요. 듣고 따라해 주세요. Loose, loose. Good job. 자, 두 번째, 훨씬 더 흔하게 많이 쓰는 단어인데요. 올리다, 증가시키다, increase, increase 아니고 increase, S 발음. 여러분 차이가 명확히 느껴지나요? 듣고 따라해 주세요. Increase. 한 번 더요. Increase.
Very good. 자, 마지막 단어는요. 역시 동사로 출시하다. Release. S로 끝내주세요. 듣고 따라해주세요. Release. 자, 그리고 release 할 때는 입을 양옆으로 좀 찢어서요. 미소 발음입니다. Release가 아니라 release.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면서 one more time. Release. Good job. 자, 이제 우리 문장으로도 훈련을 해봐야겠죠. 첫 번째 문장. 너 단추 하나가 헐거워졌네 라고 하면서 loose button 이렇게 말할 겁니다. You have a loose button there. 자, 듣고 따라해 주세요. You have a loose button there. 그렇죠, 여러분. 조금 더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You have a loose button there. Loose. Great job. 자, 다음 표현, 다음 문장. 그들이 가격을 올릴지도 몰라. Increase, S 발음 할지도 몰라. 바로 갈게요. They might increase their prices. Increase. One more time. They might increase their prices. Prices. Great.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바로 갈게요. 우리는 이거 가을에 출시할 거야. 듣고 따라해 주세요. We're going to release it in the fall. Release it. 네, 좋아요. 한 번 더. We're going to release it in the fall. Release it. Good job! 정말 잘했어요. 이제 우리 SE 발음, S로도 발음하는 방법 확실하게 익힐 수 있겠죠? 그럼 우리 처음에 들었던 영어 원어민의 음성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Let's do it one last time.
Loose. Loose. You have a loose button there. You have a loose button there. Increase. Increase. They might increase their prices. They might increase their prices. Release. Release. We're going to release it in the fall. We're going to release it in the fall.
영어 발음이 고민인 여러분을 위해 저 헤일리 선생님이 언제나 여기 이곳 EBS 초등 발음 클리닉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 다시 또 만나요. Bye bye!